앞스포 갈게요, 이거 앞스포.
오네요. 네. 일 번부터.
스포. 스포.
아, 속주다. 속주 한번 풀어주세요.
예, 영동, 영동.
아, 집이야.
나점, 나, 체가. 일 번 안포. 안포. 컷.
일 번 컷. 육 번 갈게요. 육 번.
육 번.
육 번 소부 들어갔어요.
네. 화내.
아, 구색 너무 멀다.
멀어요, 멀어.
어, 너무 멀어.
안 돼.
한 컷. 들어와요.
이거 이, 이 번 들어오는 거.
신속 들어갈 거예요. 내려오세요. 신속 들어갈 거예요.
에.
내려오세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이 번.
지금 삼 번.
삼 번.
고.
비켜.
한번 이렇게.
내, 내장.
나 좀.
네, 돌아요.
나 철갑.
오케이.
일 번 가요. 일 번, 일 번,
들어와요.
일 번 보내줘.
일 번. 일 번 넘어뜨렸고.
일 번 어때?
네.
일 번 팔백.
공절이다.
공절, 공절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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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팔백.
오케이.
오케이.
네.
삼 번 가요. 그냥 이거 사 번 까시죠.
너 빨린다.
나 너, 나 너 빼.
네.
아, 너 빼? 광희?
사번 영동.
일 번 일어났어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넘어가요.
네.
컷, 컷, 컷.
오케이.
일 번 다이.
사 번, 사 번, 사 번.
오케이. 사 번, 삼 번 보내줘.
사 번 다이.
이 번.
컷, 컷.
이 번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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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
어.
계속
번 확인.
이 번.
돌아요. 네.
홀딩 해.
육 번 발목 잡아드릴게요.
아, 동선님 해.
이 번 계속 가세요.
됐어. 됐어, 됐어,
계속 돌아요.
오케이.
됐어. 예, 치부해요, 지금.
이 번 컷. 삼 번 가요.
오케이. 삼 번 보내줘.
삼 컷.
오케이. 육 번.
오케이. 육 번.
육 번 보는 중.
정정 보고 일 번 보고 육 번 갈게요.
어, 한 명 어디 갔어? 네.
네.
들어오는 거. 이 번부터 갈게요. 이 번 리딩인 것 같아서 먼저 들어오네요.
이치잖아요. 사 번 이치잖아요.
네. 네네. 아, 사 번 지요.
맞고 중요. 아, 맞고, 맞고 중.
네. 일 번.
이 번.
가요, 가요.
이 번 혼주.
해가.
이 번, 이 번.
이 번 혼주.
아도님 전사.
이 번,
영, 영, 영.
정물.
이 번, 이 번 딸.
영 점, 영 점.
네, 이거 버텨.
이 번 컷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네.
공절. 끊었어요.
수폭.
버텨요.
예, 오케이, 오케이.
대박이다. 돼요? 일 번 돼요?
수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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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폭이야.
공절 또 들어가요? 못 끊었어요, 이거.
네.
다자, 다자, 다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치윤이 안 골랐어요. 치윤 안. 어, 오케이.
네, 치윤이, 치윤이 영접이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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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고, 씨.
사 재울게, 다, 사 재울게, 사 재울게,
일 번 보내줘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재울게. 어.
이 번 일어났어요. 이 번.
사 재울 거야, 광역금지.
이 번 컷.
육 번 발목이에요. 삼 번 가요.
오케이. 삼 번 보내줘.
사 재워. 나도 빼.
오케이.
포포가, 일로, 내 됐다!
나 신약, 나 신약, 신약.
됐다!
아, 나도 빼.
육 번 일어났다. 아, 육 번이 아니구나. 아, 헷갈려.
사 번, 아우.
사 번, 사 번.
나 강보.
야, 일로 와!
영동.
사 번 보세요. 우리, 우리 사 번.
으이씨. 아, 사 번 봐요, 사 번, 사 번, 그냥 사 번 봐.
사 번.
사 컷.
사 번 가. 육 번 가요.
오케이.
육 번.
삼 딸이요, 삼 딸.
육 번.
아, 나, 나 단절, 나 단절.
오케이.
다이.
나 화대 있어.
아니면 검, 아니면 검성 하나를
일 번 가요. 일 번, 일 번, 일 번.
와.
일 번.
일 번 뭔데?
영 점, 영 점.
일 호, 일 혼주, 일
저, 저 발목.
예,
혼주, 일 혼주.
넘어졌어요.
됐어요.
컷, 컷.
넘어졌어요. 컷.
일로 와야 돼!
사 번 가요. 그냥 사 번 가요.
삼 번 보내줘.
나
사 번.
정말.
너 빼.
어, 어.
야, 일로.
나 끝까지 빠질게, 끝까지 빠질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치유, 치유, 치유.
사 번 컷.
치유 한 번만. 일 번 일어났어요. 일 번. 일 번.
오케이. 일 번 가는 중.
일 컷.
이 번, 이 번.
오케이. 오케이. 이 번 보내줘.
이 번 보는 중.
오케이.
오 번 부활 중.
오 번. 오 번 부활 중.
강의, 강의.
사 번 갈게요. 바로.
오케이. 사 번, 사 번 보내줘.
사 번 격포. 오케이. 컷.
오케이.
나도 빼, 나도 빼.
오 번, 오 번 부활하는 거 다시 끊을게요.
계속 힐하고 있어.
나 강보.
오케이.
아.
삼 번 보내줘.
사 번 잡아드릴게요.
삼 번.
네, 삼 번 발목.
삼 번 오케이. 삼 번 나이스.
아, 너 빼. 나 방방이에요.
삼 번 컷.
컷.
사 번, 사 번.
먼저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이 번 먼저 오케이.
고고고고고고고.
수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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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폭.
연표점. 돌게요.
예,
어, 자, 자, 자.
오케이.
됐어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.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일 번 들어왔어. 일 번 들어왔어.
예.
일 번, 일 번, 일 번 공절.
됐어.
누나 안 굴렀어, 안 굴렀어, 안 굴렀어.
저만 골랐어요.
아이, 씨발.
사 번 보는 중, 사 번
사 번 계속 보는 중.
네, 저, 저, 저 지금 저 골라봐라요.
보는 중. 사 번 커, 커, 커.
예.
일
다이, 사 다이.
일 번 보는 중 일 번.
번, 일 번.
나 직변, 나 직변이야.
네. 네.
네.
에.
컷.
삼 번,
사 번 다이.
커.
삼 번, 삼 번.
삼 번 보는 삼 번.
버텨, 버텨.
삼 번 보는 중.
오우, 나도 가.
강의.
삼 번 컷.
정주.
예.
이 번 가요, 이 번.
아니야, 아니야, 오 번, 오 번, 오
음, 쏘보죠.
이 번 개피.
번, 오 번. 사 번, 사 번, 사 번. 사 번.
밀어.
사 번 일어났어요. 사 번 치유 일어났어요.
네.
다 죽었어요, 다 죽었어요.
네, 넘어졌어요.
괜찮아요.
다 커, 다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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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
오케이.
육 영동.
오케이. 네, 제 균생자 돌아오면, 오, 돌면 오거든요.
일로 들어간다. 어, 오는데요?
네. 아, 이 번 해봐요, 이 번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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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속박, 속박.
이 번 발목 지금 돌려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사 번 자요.
사 번에, 사 번에,
어?
또 자요.
사 번에 진노.
일 번 들어와요, 일 번.
일 번 너 백.
네.
아, 저 어, 공절.
나, 나 점?
아, 죽었다, 이거.
아, 네, 아, 조됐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저도 왔어.
이번 판 주고.